에베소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삼백십오 페이지 에베소 오 장 십오 절부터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십육 절. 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에베소는 어디서 작성한 거죠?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 또 옥중에서 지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제는 교회와 그리스도의 몸, 하나님 나라의 비밀, 이러한 전체적인 주제를 가지고 교회, 우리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은 두 파트로 나눠서 교회의 영광스러운 부르심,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성령으로 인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고 또 은혜를 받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부르신 사명이 있는 것이고, 또 두 번째로는 교회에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 그래서 사 장부터는 성도의 하나됨, 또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음, 또 빛의 자녀로 행하라 라는 말씀, 그리고 영적 전쟁과 또 전신갑주, 이러한 내용으로 에베소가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 오늘 말씀은 성령의 충만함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오늘날 이 시대는요, 어떤 시대예요? 말세예요. 말세거든요. 이천 년 전에도 뭐 말세였지만, 뭐 하나님 볼 때는 뭐 천 년이나 이천 년, 이천 년이나 뭐 금방 하나님 볼 때는 뭐 하루가 천 년 같다고 하니까 금방 하나님 가겠지만, 그러나 이 시대는 정말 영적 전쟁의 시대고 또 추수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오래전부터 우리가 구원받은 인원수보다 불과 몇 년 동안 구원받는 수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구원받는 수가 엄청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인구가 옛날에는 몇 천만 명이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은 팔십이억 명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칠십억이었는데 금세 십이억이, 십이억. 아, 몇 년 사이에 십억이 늘었어요. 십억 명이. 그리고 구원받는 사람 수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었어요. 그런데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 하나님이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여 추수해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년에 대개 사람이 얼마나 죽을까요? 일 년에 약 육천만 명이 죽습니다. 육천만 명이 죽는데 그 중에 십 퍼센트 정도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밖에 구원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육천만 명이 죽으면 나중에는 어, 십 퍼센트 뭐 아마 어, 천만 명이 구원받는다 하더라도 어, 오천만 명은 지옥을 향해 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안타까워하시고 어, 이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 천국에 가기를 바라시고 이 말세에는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도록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향을 정해주셨죠. 그래서 인터넷, 어, 인터넷 활성화하고 또 순간적으로 우리가 어, 여기서 복음을 전해도 전 세계에서 복음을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설교하는데 이 설교를 또 어, 유튜브에 올려놓으면은 뭐 어느 곳에서든 다 어, 설교를 듣죠. 그래서 보면 뭐 한, 어, 우리 교회 이렇게 그 영상을 듣는 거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미국에서 듣더라고요. 미국에서. 누가 듣는지 몰라. 근데 미국에서 들어요. 미국, 일본에서도 듣고 뭐 다른, 어, 열방에서도 듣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보내, 어떤 선교사님한테 보내면, 아, 잘 보고 있습니다. 어, 왜 주보 안 보내주세요? <laughs> 막 이러고 있어요. 주보를 매일 보내주다가 안 보내주면 왜 주보 안 보내주세요? 아, 주보 보고 또 함께 기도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게 우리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예배를 모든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이 시대, 어, 우리가 골방에서 복음을 전해도 전 세계 모든 민족이 들을 수 있는 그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순식간에도 복음을 전해서 순식간에 수많은 영혼들이 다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십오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그래서 우리가 자세히 주의하여 보라. 어, 오늘도 여러분 뭐 직장 생활도 하고 또 학교 가서 공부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 먹고 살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 과연 하나님 어떻게 평가할까 나를. 예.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은 이 신약성서에 있잖아요. 예수님이 또 복음 전하시고 사도 베드로 또 사도들이 또 사도행전에 복음 전하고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신약성서의 전체 내용에서 나 직장 갔습니다. 나 수능 공부했어요. 나 공부 열심히 했어요. 나 돈 벌었어요. 이런 거 안 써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성경에. 하나님 나라 가면 아, 하나님 제가요 아, 좀 막 공부한다고 영어 공부한다고 열심히 했고요. 뭐 한다고 열심히 했어요. 아, 저는요 뭐 취미생활로 축구를 열심히 했고요. 나는 게임을 열심히 했어요. 하나님은 다 그거 삭제해버려. 필요가 없는 거야. 하나님이 판단할 가치가 없는 거에 대해서는 판단을 안 하세요. 그냥 없애요. 그럼 다 없애고 나면 뭐 했지? 얘는 뭐 했을까? 교회도 안 나와요. 예배도 안 드려요. 하나님도 몰라요. 그냥 세상에서 열심히 살다가 죽었어. 그 하나님 판단할 게 아무도 없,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 사람은 내가 너를 어떻게 판단해? 넌 그냥 지옥 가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삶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은 결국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우리의 모든 행동이 아 예수님 뭐 아 내가 어 예를 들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 뭐 예수님 식사하는데 좀 어, 밥 챙기느라고 좀 이렇게 고생했고 저렇게 고생했습니다. 어 돈도 좀 모아가지고 후원해가지고 후원금을 모아서 좀 예수님 잘 보살폈습니다. 기록 하나 없잖아요. 밥 먹었다는 기록이 없잖아요. 화장, 화장실 갔던 기록이 없고 오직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그 일만 기록이 돼 있지. 아니 뭐 물고기 잡았습니다. 뭐 했습니다. 이런 거 없잖아요. 예, 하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위해 뭘 했는가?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하나님께 예배했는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가? 주의 말씀대로 살았는가? 이것은 하나님이 다 기록해놓고 다 평가하셔요. 얼마나 뜨겁게 찬양했는가? 요즘 어, 그 뭐 노래 부르는 거 평가하는 프로그램들이 있더라고요. 뭐 잘, 잘 모르지만 가끔 이렇게 보는데 하, 노래를 막 그냥 얼마나 열심히 부르고 잘 부르는지 세상 노래 아, 소주 한 잔 해가지고 뭐 소주 한 잔, 소주 한 잔 노래를 막 엄청 아 무슨 소주 한 잔을 그렇게 열심히 노래를 부르나. 그런데 교회 와서는 <laughs> 아니 보면 아, 찬양하는데 한마디도 찬양 안 하고 끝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가만 보면 어, 아니 와서 아니 세상 노래는 막 그렇게 막 열심히 하는데 교회 와서는 묵비권을 행사해. 묵비권. 하, 하나님 봤을 때 넌 교회 와서 뭐 했냐? 찬양? 세상의 노래도 소주 한 잔도 그렇게 열심히 찬양 노래를 하는데 교회 와서 입 다물고 있어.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겠네요. 기도하는데 하, 저는 그냥 주님, 아, 언제 시간 가나, 이거 시간이 왜 안 가지? 이러고 있으면 하나님이 뭐라고 판단하시겠냐고요. 너는 기도 시간에 뭐 했냐? 아, 저 짜증나가지고요. 시간만 봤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판단하시겠냐고요. 정말 주를 위해 기도할 때 내 목숨을 다하여 그 부르짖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다고 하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야, 너는 정말 네 정성껏 최선을 다해 기도했구나. 하나님 그러시지 않겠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평가할 때 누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했는가, 누가 하나님을 더 사랑했는가, 누가 더 하나님을 더 생각했는가, 누가 하나님 뜻대로 살았는가, 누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려고 노력했는가, 이걸 판단하시지 나머지에 대해서는 판, 판단하지 않으시더라고. 아, 그렇다고 뭐 돈을 벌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왜? 다 돈 벌어야죠. 벌어서 열심히 주를 위해 사역도 하고 헌신도 하고 헌금도 하고 또 가정생활도 누리고 하지만 하나님이 판단할 때는 그걸 판단 안 하시더라고. 안타깝게도. 그럼 우리는 정말 우리가 열심히 뭐 직장생활도 하고 돈도 벌어야 되지만 내가 가진 참된 가치가 무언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거죠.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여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행동해라. 하나님이 나를 판단할 때 내가 하루 종일 세상 거에 매였지만 그 짧은 시간에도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열정적으로 주님께 나아가면 그 인정받거든요. 그런데 그마저도 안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예, 때가 어떻게 아껴요? <clears throat> 우리 주기도문에 뭐가 있어요? 악에서 구하셨고. 악이 뭐예요? 마귀잖아요. 마귀, 마귀의 세력에서 우리가 매여서 그 사는 세상이 지금 오늘날 세상이에요. <clears throat> 요즘 유튜브에도 보면은 정말 온갖 재미난 것들이 많이 나와요. 뭐 여행 프로그램도 있고 뭣도 있고 뭐 개그도 있고. 근데 보면 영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 전부 악하고, 어, 제가 <clears throat> 어떤 아주 유명한, 어, 탤런트 여자인데 각 자기 간증을 하는데 자기는 자기 생일날 아침부터 술을 먹는, 아침부터. 그래가지고 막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막 술을 먹고 다음 날도 친구 생일이래. 그러니까 막 밤새 먹고서 다음날 친구 생일 가가지고 또 <coughs> 해장국 먹고 또 밤새도록 술을 먹는다는 거예요. 이틀을 빵빵. 어. 그래가지고 자기는 어, 그래도 자기는 끄떡없대. 예. 어, 그게 자랑이야. 야, 그러니까 막 박수치며 좋아하고. 아, 그런데 과연 우리가 어떤가? 세상은 계속 악을 추구하고 악을 기뻐하는데 하나님 뭐라고 하냐? 세월을 아껴라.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아, 내가 지금 이거 잘못된 길을 가고 있구나. 이거 맞고 세월을 아끼라는 거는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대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때가 악하면 악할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주를 위해 살려고 노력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가 멸망할 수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의 마약 인구가 어, 뭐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그 간증할 때 보니까 그러잖아요. 어, 삼백만 명이 마약한다고. 굉장히 무서운 일, 일이잖아요. 한 번 마약에 빠지면 헤어날 길 없죠. 요즘 태국도 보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지고 어려움을 당하, 당하고 또 보이스피싱으로 막 매이고 막 거기에 그 태국에 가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천 명, 삼천 명이 된다잖아요. 거기서 그렇게 어, 악한 짓들을 하고. 그런데 이게 우리가 한 발 잘못 들였으면 우리가 이게요 끝이 없어요. 이 악이라는 건요 여기까지니까 그럼 더 밑에 그 밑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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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다가 뭐예요? 자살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은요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 스스로가 아, 이 길은 아니야 하고 내가 막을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이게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통제가 돼야 돼요. 자제가 돼야 되고 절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세월을 아껴라. 어? 하나님 말씀을 다시 회복하고 어, 이 악한 마귀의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든지 주를 위해 살려고 노력해라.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예, 뭐가 어리석은 건가요? 우리가 세상에 추구하는 것들이 그 끝이 뭐예요? 다 공허한 거예요. 아무리 술을 먹어도 아무리 세상의 쾌락을 즐겨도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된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이 땅에 쌓았던 모든 재산과 모든 환경은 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내가 가진 게 뭔데? 내가 집 있고 내가 또 교육받은 게 뭐고 내가 학력이 뭐고 그 스펙 자랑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볼 때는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가 정말 가치가 뭔가, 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는 거는 정말 우리가 뭘 추구해야 하나, 참된 가치, 영원한 가치, 영원한 생명, 이것을 잡아야지 내가 순간의 가치, 순간의 즐거움, 순간의 쾌락, 거기에 매여가지고 사람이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예, 십팔 절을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에 술 취하지 말라는 거는 수동태예요. 수동태. 술을 먹으면요, 내 스스로 자발적으로 먹는 게 아니라 술이 한번 들어가면 술이 술을 먹어요. 예. 그래서 술, 술이 술을 먹어가지고 그냥 나중에 뭐라가, 뭐가 돼요? 그냥 밖에 나가서 오바이트하고 그냥 사람이 개판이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이 이상하게 돼가지고 정신질환이 오고 파, 파멸의 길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불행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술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좀 술 좀 먹어봤어요. 근데 술 먹을 때 사람이 얼마나 이 불행해지고 얼마나 술 먹을 때 이 공허함이 쌓이고 얼마나 술과 담배가 사람을 파괴하는지를 알아요. 그러니까 저는 절대 그 이후로 술과 담배를 다 끊 먹지 않아요. 왜? 이거는 정말 사람을 파멸시키기 때문이에요. 담배도요, 마약이에요. 담배가 다 이게 대마초나 뭐 다 풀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 담배가 마약이에요. 그런 거는 아예 손도 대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 바로 술로 우리가 취해서 술에 이끌려 사는 삶을 살지 말라는 것은 술뿐만이 아니에요. 세상의 쾌락, 즐거움, 세상의 모든 것들은 우리가 적당히 누릴 건 누리지만 그러나 이건 끝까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게임도 또 세상 것도 세상의 모든 즐거움도 적당히 거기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냐? 이 술 취하는 것은 방탕한 것이 되요. 허랑방탕한 거예요. 다 낭비하는 거죠. 예, 근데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이 성령의 충만함이란 뭐냐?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 우리가 천국에 가면 얼마나 그 하나님 나라가 아름답고 멋지겠어요. 그 하나님 나라로 충만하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영광 돌리고 또 그의 뜻대로 나갈 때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럴 때에 우리는 하늘의 지혜와 영광과 생명으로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우리는 시, 바로 이것도 찬송이고요. 또 우리가 시편에 나오잖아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할 때 내가 하나님의 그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의 영광이 넘칠 줄 믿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우리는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멘. 예. 우리가 감사하지 못, 예, 반대는 뭐예요? 불평, 불만이에요. 하나님은요, 가장 싫어하는 게 우리가 불평, 불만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든지 감사해 보세요. 내가 힘든 것도 감사해 보세요. 그러면 그 우리가 이 정말 하나님의 감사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불평불만하며 악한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경외하고 서로 복종하고 순종하고 섬기고 나누어 주는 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과 또 지혜 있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해야 돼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막 열심히 노력하면 돈도 벌고 또 취업도 하고 또 모든 자격을 얻잖아요. 그러나 이것은 때가 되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 과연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평가할 건가? 우리가 잘 자신을 생각해봐요. 우리가 과거에 열심히 하다가 열심히 안 하는 신앙생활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물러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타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더 열심히 하고 더 뜨겁게 하고 더 헌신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평가하시고 판단하셔서 정말 하늘의 상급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부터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평가할 때 넌 참 잘했다, 수고했다, 넌 정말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세월을 아끼고 정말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을 위해서 달려갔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점점 어두워지고 정말 세상은 어, 정말 악하고 어, 사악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또 악한, 악한 마귀와 더러운 귀신이 역사하며 우리의 삶을 파괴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더욱 깨어서 우리가 악에 매이지 않고 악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정말 구별된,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이 상급을 주시기에 합당한 사람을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갈 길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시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